요즘 북중러 꽤나 가까워졌죠? 그 틈에 박정 의원이 중국 전승절 행사에 다녀왔다고 하는데요. 그냥 외교 행사겠지라고 생각하셨다면 경기도 오산입니다. 박정 의원이 정확히 핵심을 찔렀거든요. 요지는 이겁니다. 중국이 러시아랑 가까운 거 우리도 잘 아는데 그걸 왜 그냥 보고만 있냐. 중국을 오히려 외교적 지렛대로 활용해서 북한을 설득해보자. 쉽게 말해서 중국을 평화 중재자로 끌어들이는 전략을 제안한 거예요. 북한은 말 안 듣고 러시아랑은 멀고, 그럼 중국이라도 움직이게 해보자는 거죠. 듣고 보니 꽤 현실적인 접근 아닌가요? 강대국 외교 속에서도 우리가 주도권을 가져야 한다는 박정의 메시지 꽤 강렬했습니다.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?